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광신방송예술고등학교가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한 재능 기부에 나섰습니다. 미용과 영상을 전공한 학생들이 어르신의 인생사진 한 컷을 담기 위한 봉사활동을 펼친 건데요. 현장에 김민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백발 어르신의 얼굴이 한껏 화사하게 물들어갑니다. 바쁘게 흘러간 세월, 화장 한 번 제대로 할 일 없던 어르신은 만감이 교차합니다.
화장할 일이 없잖아. 해주는 사람도 없고. 근데 평생 처음이라 정말 즐거웠네요. 늙은이들이 그래도 이쁘게 해주고 또 이렇게 잘해주려고 하니까 고마워요.
구세군 과천양로원 어르신들의 인생사진 찍는 날, 밝아지는 어르신들의 표정을 보며 학생들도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제 덕분에 어르신들이 조금이라도 더 멋있게 꾸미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신 것 같아가지고 뭔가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도 기회가 있다면 또 와서 해드리고 싶어요.
꽃단장을 마친 어르신들이 카메라 앞에서 자세를 취해봅니다. 낯선 스튜디오와 조명에 어색함도 잠시, 손자, 손녀 같은 학생들의 재롱에 함박 미소도 지어보고 고마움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합니다.
똑바로 제 모습대로 찍어야 되겠는데 저절로 클클클 웃음이 나갔어요. 구십 가까운데 이 처음 이렇게 사진 찍었지. 난 저걸로 눈물이 떨어져요, 진짜.
이천이십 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광신방송예술고등학교 봄날의 인생사진 프로젝트. 메이크업과와 방송영상과 학생들은 분장부터 촬영까지 모든 과정을 스스로 준비하며 봉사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저희 할머니랑 거의 비슷한 나이시거든요. 저희 할머니 보는 기분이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추억은 사진으로 남잖아요. 그래서 이 사진 가지고 건강하게 장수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현장에서 실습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 촬영을 가르칠 때 항상 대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대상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찾으라고 항상 강조를 하는데, 이렇게 처음 뵙는 어르신들을 또 만나서 그 어르신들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실제로 찾고 있는 좋은 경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월의 희로애락이 묻어나는 인생사진은 액자에 담겨 어르신들에게 전달됩니다. 봄의 끝자락, 저마다의 재능 기부에 나선 학생들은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봄날을 선물했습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